길구, 선지, 영식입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감독 이상백입니다. 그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예, 좋은 추억 안고 잘 돌아가시면 좋겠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의미 있는 광복절에 우리 영화 어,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에서 왔다에서 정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아, 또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하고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또 이렇게 좀 힐링되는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주변 분들께 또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왔다에서 길구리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그 감동과 여운을 가지고 가셔서 주변에 좋은 분들께, 안 보신 분들께 추천하면서 또 공유해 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좋아졌는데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홍보해줘라, 제발 우리 영화 좀 홍보해줘라! 안녕하십니까. 영식을 연기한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찍고 계신 사진과 영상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개인 에스엔에스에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하고 감독님 잠시 뒤로 돌아. 네, 너무 귀엽죠? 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아, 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네, 뒤로 돌아. 네, 저희가 오늘 이벤트가 있죠? 네, 알고 오신 분들도 있고 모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가 오늘 하이터치회예요. 네, 여러분들이 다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전부 다 저희 배우분들하고 하이파이브 하면서 저희 배우분들한테, 저희 감독님한테 많은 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순서는 A열부터 순서대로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부득이하게 가까이 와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실 때부터 영상을 틀고 오세요. 네, 그러면 아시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전부 다 훑으면서 가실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순서는 꼭 지켜주십시오. A열부터 나는 조금 더 찍고 갈래요 라고 해서 기다리시는 거 안 됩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나가시면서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한테 기 팍팍 넣어주실 거죠? 네, 그리고 나가신 다음에 씨지브이 에그지스 좋았어요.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거, 아주 소중한 시간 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에이열부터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동영상 모두 키고 오세요. 네. 그러면 다 찍을 수 있어요. 하이파이브! 기 주세요! 저희한테 기를 추천드립니다. 셀카 동영상 하시면.